저희가 올해 좀 스프링도 준우승하고 또 엠에스아이도 삼 등하고 서머도 삼 등하고 좀 선발전도 막바지에 오각으로 겨우 올라갔는데 뭔가 또 이런 서사가 다시 또 생긴 것 같아서 이번에도 또 월즈에서 이야기의 꽃을 피우면 또 많은 팬분들에게 좋은 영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.
사 시드인 만큼 더 이제 또 겸손한 저자세로 경기에 임할 수 있다 보니까 더 배울 것도 많을 것 같고요. 그리고
뭐 지금까지의 경험을 토대로 열심히 준비하면서 컨디션 관리하면은 이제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저희가 가장 힘들 것 같은 곳은 스위스 스테이지인 것 같고.
스위스 스테이지에서 약간 뭐 일 승 이 패나 이 승 이 패가 돼서 되게 팀원들과의 진중한 토론과 <laughs> 위기를 맞이해서 그런 위기의식이 생기고,
초반에 지는 건 되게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면서 좀 티어 정리도 하고 저희가 잘못된 부분도 고치면서 이제 대회는 후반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.
그리고 팔 강에서 좋은 경기력으로 또 승리하고 좀 사 강에서 강한 상대를 만나서 명승부를 펼칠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또 결승에서는 폼이 올라온 상태로 임할 것 같아서 결승에서는 또 좋은 경기력으로 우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작년 얘기 아니에요?
보통 비슷하더라고. <laughs> 레파토리가 비슷해요, 좀 저희 팀. 증명이라는 게 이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월즈 우승을 할 것이다, 뭐 세체원이 될 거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믿지 못하고 좀 증명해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, 프로게이머라는 게 좀 재밌는 게 은퇴하기 전까지는 좀 무한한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끝나기 전까지는 좀 아무도 모른다? 그래서 저는 제가 했던 말들을 언젠가는 증명해낼 것이고 언젠가 이뤄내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두 번째 연속 우승 넥서스 깨면서 T 원과 페이커의 아홉 번의 월드 일곱 번째 결승에서 최초 월드 다섯 번째 우승, 최초 두 번째 연속 우승을 만들어냅니다. 최고령 우승자 기록도 교체 페이커입니다.